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갈대아 우르 우상이 범람하는 그런 지역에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우상 장사를 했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을 아브라함과 하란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그들이 가는 중에 그 가족 일대가 일족이 다 떠나려고 하는 무렵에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는 말씀하신다. 너는 너의 고향을 떠나라. 친척집도 떠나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해 준 땅으로 가라. 어디란 말씀은 없었어요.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지금 말씀하세요. 거기는 우상장사이기 때문에 고향에 머물러 있어봐야 그 풍속에 젖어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외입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모두 그 국토가 그 농사를 짓고 사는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동네마다 사랑방이 있는데 그 사랑방의 문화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크게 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 같은 분은 그런 곳에는 완전히 떠나고 아버지 소 몇 마리 팔아고 나와서 새로운 문화의 세계, 경영하는 세계에 가서 큰 것도 아니지만 격리, 장부 정리하는 거 배운 데서 경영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분은 자기의 생각대로 했을지 모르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 정 회장님께 드린 일반 은혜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한다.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아직도 구약에 머물러서 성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예수님이 구세주란 걸 믿지 아니하고 율법에 자기들이 율법을 모세의 율법으로 자기들이 행해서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은 육신의 아브라함의 후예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유대교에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믿는 사람과 개종한 사람과 이방인 중에서 아, 예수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시구나. 이분이 사랑의 주인이시네. 이분이 사랑이시네. 이분이 이 땅에 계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준 모든 사랑이 이 성경 전체의 법이네. 이것을 아는 사람들이 이 영적 이스라엘들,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의 후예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완벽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고 심판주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다. 이 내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은 창세기 11장 4절 말씀과는 배치된 말씀입니다. 이 바벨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는데 벽돌 쌓기를 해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배신자들, 노아의 아들들 셈, 함, 야벳인데 함이 아버지를 저주했잖아요. 포도주를 먹고 자고 있는데 아버지 하체를 보고 저주한 거란 말이에요. 그 후손들이 저주를 받은 거예요. 그 손자인 구스가 그 아들인 이제 뭐예요? 바벨의 주인이 된 거예요. 니므롯이. 세미라미스 그 아내가 여신이 된 겁니다. 그 아들 담무스가 별신이 된 거예요. 그리고 태양을 섬기는 것이 전부 그 니므롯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또 말하되 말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그런다고요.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라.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름을 내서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자고 이렇게 얘기해서 인본주의적으로 자기들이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우상장사를 할 때 자기를 위한 우상을 만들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처럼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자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되지 아니하고 복된 자가 된 거죠. 할렐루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이름을 창대케 한 거예요. 높이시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어디 가서 높아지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스스로 어디 가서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에 앉아 있든지 높게 하나님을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회사에 가서 내가 상담을 할 때 나를 높게 나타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회사가 좋고 우리 회사 제품과 서비스가 좋고 회사를 팔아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빠져 있어도 나를 상대한 고객이 많아지면 나는 자연히 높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큰 민족을 이룰 거야. 큰 민족을 이룰 거야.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난 하나밖에 안 낳는데요. 그런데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나님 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내게 복을 주어 너를 창대케 할 것이다. 여기서 복을 준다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에 복을 주시고, 이건 특별한 은총이죠. 그 다음에 이 구원의 은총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거예요. 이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과학을 해도 우리는 생명을 걸고 과학을 하고 목숨을 바쳐서 과학을 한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만드는 과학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섭리를 찾아서 과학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공부를 해도 이 책을 정복하기 위해서 한 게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어떤 지식을 지금 준비해 놨나 이 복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식의 종이 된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걸 찾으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가도 복받고 들어와도 복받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라. 우리 예림이 김도아, 한예림 김도아가 여기 어린 성도고 또 하나 어린 성도, 젖바는 성도가 하나 있는데 박원석이 또 성탄절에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이름을 높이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을 달라고 안 했는데 하나님이 찾아와서 복을 주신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완전한 아무런 노력이 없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아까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 하나님을 배신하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겠다는 사람들은 스스로 우리의 이름을 내겠다고 했지 우리의 이름을 높였다고 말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한 번 높인 사람은 세상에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의 이름을 창대케 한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케 하실 하나님이 나 이름을 창대케 하시는 거예요. 나 이름을 창대케 하시려고 나를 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냐면요. 여러분 아론과 훌을 잘 아시죠? 아론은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께 법을 가지러 갔을 때 빨리 안 오니까 40일간 거기 안 오니까 백성들이 불안해 죽겠다. 우리를 위한 신을 만들자. 그리고 아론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두려워서 가져와라. 무엇을? 금부치를 가져와라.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는 우상을 섬겨버려요. 아론은 실패한 겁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31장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내가 유다 지파 후르 자손 혼자요 우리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그러고 나와요. 후르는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았어요. 후르 자손을 불러서 쓰신 거예요. 브살렐이 뭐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브살렐을 지명해서 불렀고 31장 2절에서 나온 거예요. 정말로 이 말씀은요, 예수를 믿어서 내가 공짜로 받은 은혜가 아니라고 하면 선포하고 싶은 말씀이 아닐 정도로 존귀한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은 선포하게 하시는 거예요. 인간 이성태는 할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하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3절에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었대요. 할렐루야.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이게 뭐예요? 과학이요, 기술이요, 기능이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만들기 때문에 철학이요, 믿음이요, 세계관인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이 감당 못할 세계관을 가진 것입니다. 무엇을 하고 있든지. 6절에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한 것들을 다 만들게 할지니라. 할렐루야.
얼마 전에 만나고 온 제임스 투어 텍사스의 라이스 대학의 화학대학장은 그 연구소 하나가 대학만큼이나 커요. 호텔보다 더 좋습니다. 그 나노로 해서 세계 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제자를 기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출애굽기 31장에서요. 출애굽기의 이 40장까지가 이의 이야기입니다. 모세만 위대한 게 아니에요. 그럼 다시 돌아가세요. 이렇게 이름을 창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의 믿음, 어머니, 아버지의 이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후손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그 아비 친척 본토집을 떠나서도 복을 받았지만 대를 이은 믿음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유산을 후손에게 밀려주길 축원합니다. 잘못하면은 모태신앙으로 해서 건방지고 모태신앙에서 어떻고 우리가 그렇게 천박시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니요. 소중합니다. 좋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그 후손들은 이렇게 축복을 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한번 순종을 하니까 우리까지 지금 복을 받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순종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세계 어느 땅을 밟든지 그 땅이 복을 받고, 세계 어느 나라의 민족을 만나든지 그 민족이 복을 받고. 할렐루야. 누가? 여러분과 우리 후손들이 가는 길에, 예수를 믿는 예수의 사람들이 가는 곳에 이 땅의 모든 나라가 흥할 것인가 망할 건가 보면 간단한 거예요. 그 나라 지도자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나라, 왕이 되어 있는 나라, 주석이 되어 있는 나라는 다 망합니다. 그 나라 과학이 세계를 지배할 것 같지만 지배를 못합니다. 구소련을 보세요. 그들이 타락해서 나라가 망할 때 그들의 기술은, 그들이 달나라를 가는 그 우주의 기술이 모든 나라에 다 어디로 왔어요? 한국에 제일 많이 온 거예요. 할렐루야. 앞으로는 100년도 쓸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몰아주시는 것입니다. 메추라기를 몰아주셨던 하나님이 기술도 그렇게 몰아주신단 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이걸 믿으시라 이거예요.
잘된 나라는 어디요? 하나님이 준, 인간에게 부여된 하나님이 준 천부적인 자유, 천부적인 인권이 보장된 나라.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마음껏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신앙이 보장된 나라만 잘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드릴 장소를 빌려준 사람까지도 잡아넣는 그 나라, 지구상에서 중심에 있다고 하는 그 나라가 될 수 있겠습니까? 바꾸지 않는 한 그들은 표류하고 침몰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 모든 땅이 우리의 땅이 될 것입니다. 그 모든 땅이 우리의 땅이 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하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는 그 땅 끝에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 그건 우리의 땅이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너는 복이 될거야. 나가도 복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을 거야. 네가 밟는 땅이 복을 받을 것이고 네가 만나는 민족이 복을 받을 거야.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주신 복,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